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로 삼십 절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첫 절을 먼저 읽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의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오늘 한 날도 우리 주님이 여러분과 동행하여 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원하는 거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종말에 대한 비유를 하는 가운데 앞에서 열 처녀에 대한 비유를 하셨고 이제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달란트 비유를 우리 설교를 통해서 많이 들었을 거고 또 이 내용에 대해서는 잘 알고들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십사, 십사, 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통해서 내게 맡겨진 달란트 이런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고 기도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내게 맡겨진 달란트가 무엇일까? 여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그것을 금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달란트는 구약시대에 보면 무게를 재는 단위 또는 화폐를 재는 단위였습니다. 금을, 금의 무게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금 다섯 달란트. 이 금을 셀 때 자주 사용했는데 한 달란트 하게 되면 한 삼십사 킬로그램의 금입니다. 여러분 집에 금반지가 있죠. 금반지가 몇 돈이 되는지 다섯 돈 하면 굉장히 큰 겁니다. 그러나 그것의 무게는 얼마 됩니까? 아주 미미한 겁니다. 이 금 달란, 금을 삼십사 킬로그램을 한 달란트라고 하는데 지금의 시세로 계산하면 한 이십억 정도 되는 금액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그것도 다섯 달란트면 백억, 두 달란트면 사십억, 한 달란트면 이십억을 맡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게 맡겨진 달란트는 하나님께서 재능대로 주신 달란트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과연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은 잘 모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완벽하게 아는 사람 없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재능대로 달란트를 맡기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어찌 이렇게 큰 돈을 맡길 수 있을까? 그들의 재능을 보고 돈을 맡길 수 있느냐? 이것이 없어지면 어떡하느냐? 이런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많이 받은 다섯 달란트와 적게 받은 한 달란트 그 차이를 비교해 주지만 주인은 그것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의 재능, 그들 모두에게 많은 것을 주고 싶었던 그 마음뿐이었습니다. 오늘 십사 절에 보면 재능대로 주신 달란트는 원래 누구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그 달란트는 원래 주인의 것입니다. 주인이 모아두었던 것입니다. 그 달란트를 그저 그 종들에게 주었습니다. 그것도 재능대로 주었다고 십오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재능대로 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열심을 평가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과 같이 동행하고 주님의 그 우리를 위한 대속의 죽음, 그걸 믿는 우리 모두에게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이 달란트, 영어에서는 재능이라고 하는 또는 은사라고 하는 그 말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달란트가 재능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재능대로 줬고 우리에게 은사로 주신 것입니다. 이 은사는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 재능이 많다 적다 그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나는 아무런 은사가 없어. 나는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어. 내가 교회를 위해서 뭘 할 수 있겠어. 그저 기도할 뿐이야 라고 생각하는 건 잘못입니다. 그것도 반대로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내 위에 아무것도 없어. 나는 내, 나는 내 잘난 맛에 살아. 이런 걸 생각하는 것도 잘못입니다. 은사와 재능은 성경에서 여러 가지 말씀하고 있죠. 말씀의 은사가 있습니다. 신유의 은사가 있습니다. 예언하는 은사도 있습니다. 방언하는 은사도 있습니다. 섬기고 권면하는 은사도 있습니다. 위로하고 남을 도와주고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주는 은사도 있습니다. 또 전도하는 은사도 있습니다. 또 가르치는 은사도 있습니다. 이러한 재능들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이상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한 가지가 작은 것이 아니라 주님 보시기에는 큰 것입니다. 각자 그 믿음에 따라서 합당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각 지체마다 주어진 이 재능, 내게 주신 은사, 기능과 역할은 다 다르지만 이것을 가지고 모든 지체가 발휘할 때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우리 중에 구제하는 사업에 대단히 은사를 받은, 대단한 은사를 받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선교한다 그러면 선교비, 헌, 또 구제한다 하면 구제비, 이걸 내는 사람들 보면 그 사람들이 다 돈이 많다고 다 구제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없지만은 없는 가운데서 내가 있는 것을 많은 것을 드립니다 하는 마음을 가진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는 구제하는 마음, 남을 긍휼히 여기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는 것입니다. 돈도 별로 없는데 사랑을 베푸는 일에 앞장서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사랑을 베푸는 일이라면 내가 베풀겠습니다. 또 위로하는 은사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가서 많은 말을 해도 위로가 되지 않았는데 그저 가가지고 같이 울어주고 같이 그 마음을 아파하는 그 아무 말도 안 하는 마음 속에서 그 위로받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위로하는 은사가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도 위로하셨죠. 베드로를 위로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예수님을 보고 베드로가 실망했을 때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배반했느냐 묻지 않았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말로 위로했을 뿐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각자 주신 재능이 있습니다. 나에게 주신 재능이 무엇일까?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일까? 그것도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이것이 바로 아, 내 재능이구나, 내가 하여야 할 일이구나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내게 주신, 내게 맡겨진 달란트는 충성되이 행해야 할 달란트입니다. 충성되이 행해야 됩니다. 주인이 돌아왔을 때 종들과 결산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을 보고, 십구 절을 보고, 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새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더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다섯 달란트 받았던 종이 먼저 보고를 합니다. 내가 다섯 달란트를 받았는데 그것의 두 배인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럴 때 주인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적은 것에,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큰 작은 돈이 아니라 금으로 따지면 백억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사십억입니다. 그것을 주인에게, 주인이 얼마를 남겼냐? 그것이 중요하지도 않았는데 그들은 남겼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는 보잘것없습니다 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주님께서 주신 재능이 이것입니다 하면 그것을 열심을 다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재능에는 차, 차이가 있습니다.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보면 전도를 잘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매년 백 명 정도 그 이상을 전도를 하십니다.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매주 몇 명씩 그냥 와서 그분을 찾습니다. 그 교회에 등록시킵니다. 근데 그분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분은 전도에 대해서는 아주 재능이 많은 거죠. 근데 자기는 양육하는 능력이 없답니다. 양육을 못한대요. 그러니까 양육은 다른 분이 맡아서 해달라는 겁니다. 그럼 다른 분이 그걸 와서 양육을 맡아서 할 때에, 아, 이분은 내 재능대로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라고 최선을 다해야 될 텐데, 아니, 지가 전도해놓고 나보고 양육하래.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각자 맡은 달란트에 대해서 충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는 전도는 못해도 양육을 잘할 수 있으면 양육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그분을 자녀로 온전히 삼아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한 달란트 받던 사람이 주인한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굳은 사람입니다. 심지 않는 데서 거두는 분입니다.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나는 겁이 나서 달란트를 땅에 감추었다가 다시 돌려드립니다. 주인을 제대로 알지 못하였습니다. 주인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전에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던 사람한테는 뭐라 그래 이 얘기를 했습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착하다의 반대가 악하다입니다. 그 충성되다의 반대가 뭡니까? 게으르다는 것입니다. 충성된 종이 아니라 너는 게으른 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맡겨진 재능, 그것이 무엇인지 알았다면 그것을 가지고 게으르지 말고 뒤로 미루지 말고 지금부터 최선을 다하여 부지런히 충성되이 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달란트를 이제 일하는 것으로 따져보면 일 년치 연금에 해당됩니다. 그럼 한 달란트는 이십 년 내가 열심히 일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섯 달란트면 이십 년에 다섯 배, 백 년 동안 일할 거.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됩니다. 두 달란트 받았습니다. 그러면 내가 사십 년을 일할 거 지금 내가 열심히 해야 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이십 년 동안 일할 거. 여러분, 이십 년 동안 일할 거 매일 할 수 없습니다. 쉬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해도 오분의 일 합니다. 그러면 백 년 동안 할 겁니다. 무엇이든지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네가 충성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달란트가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충성되이 행하시기 바랍니다. 남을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나와 결산할 때에 내가 떳떳하게 말할 수 있도록 보소서 내가 이렇게 남겼습니다 말할 수 있도록 나에게 주어진 그 달란트가 있다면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내게 맡겨진 달란트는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될 달란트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 나에게 주어진 재능은 최후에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마지막 보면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각자 재능대로 준 달란트는 착하고 충성스럽게 감당한 그들에게 앞으로 주인의 더 많은 것을 막, 막, 막 맡겨서 그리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만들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저 자기의 달란트를 통해서 자기가 누리는 그 풍성함에 종들도 함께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런 주인이라면 만약에 그 맡겨진 달란트를 가지고 충성되이 일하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실패했었다면 어땠을까? 책망하고 벌을 내렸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또 다른 부분 보면 하나님께서 일만 달란트 빚진 자도 기꺼이 탕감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최선을 다했는데 그것이 잘못해서 다 잃어버렸다, 실패했다 책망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재능을 가지고 더 많은 것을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로 인해서 내가 이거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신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로서 나갈 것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행하는 것을 더 귀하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이 달란트 비유의 마지막에 보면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인은 빼앗은 그 한 달란트, 악하고 게으른 종에게서 빼앗은 한 달란트를 가진 종에게 주게 됩니다. 열 달란트 가진 종에게 줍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종이 다섯 달란트 받고 다섯 달란트를 더 벌어서 열 달란트가 되었습니다 했을 때 그 열 달란트를 주인에게 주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열 달란트를 그대로 그 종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열 달란트를 가진 종에게 한 달란트를 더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금뿐만이 아니라 자기의 수고로 얻은 이익까지 모두 상으로 하나님은 거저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재능을 가지고, 여러분이 뿌린 씨앗을 가지고, 여러분이 위로해 주시는 위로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주었다면 그 기쁨이 바로 하나님께 주는 것이 아니라 나와 우리에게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 땅에 많은 재물, 높은 지위를 얻으시더라도 그것을 자기 것으로 빼앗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얻은 그 모든 것 우리에게 거저 상으로 주실 뿐입니다.
그리고 더 많은 것을 맡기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비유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서로의 관계를 띄워놓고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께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아니, 주님께서 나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나에게 기대를 걸고 나에게 맡겨주는 것이 무엇인가? 그 재능을 발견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발견하신 그 재능을 가지고 <coughs> 충성되이 끝까지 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주인의 즐거움, 나중에 천국의 즐거움에 함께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맡겨진 재능 숨기지 마시고 우리 주님 앞에서 마음껏 발휘하는 우리 동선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는 종말에 나타날 내용에 대해서 달란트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내게 맡겨진 달란트는 재능대로 주신 달란트입니다. 그러기에 내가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충성되이 행하여야 할 달란트입니다. 그리고 달란트를 가지고 충성되이 행했을 때 그 주인의 즐거움, 마지막 천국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될 달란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 내 안에 묵히지 않고 우리 주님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동선교회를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도들 한 분 한 분 우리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저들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발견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면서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주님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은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당긴 예물 가운데에 속한 저들의 마음을 살펴주시고 귀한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모두가 함께 한 목소리를 내서 중보기도할 때는 우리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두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